자, 오늘 어, 여러분과 함께 어, 선교에 동참하는 공동체 이 어, 제목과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되는데, 오늘도 이 말씀이 정말 우리에게 또 삶의 도전이 되고 또 결단이 되는 그러한 어, 귀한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말씀하여 주옵소서. 자, 우리 이 마음을 가지고 자, 하나님 말씀 높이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높이 들어보십시오. 네, 저는 여러분의 손에 늘 말씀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같이 고백합니다. 시작. 주의 말씀은 내 인생의 빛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삶을 변화시킵니다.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에 마음의 문을 엽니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듣고 깨닫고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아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그때 예수께서 다가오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내게 주어졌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아, 일부 예배를 드리면서 참 얼마나 아, 참 감격스러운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 형제교회 설립 오십삼 주년을 맞이해서 정말 기쁨으로 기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러한 주일이에요. 예. 여러분, 오십삼 년 놀랍지 않습니까? 오십삼 년. 이 오십삼 년의 여정 가운데 우리 형제교회에서 태어나고 자라고 성장한 청년들이 있고, 이 오십삼 년의 여정 가운데 부모가 된 분들이 있고, 또 그런가 하면 할머니 할아버지가 된 분들이 있고, 참 정말 특별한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특별한 것은 우리가 해외로 파송한 우리 선교사님들이 함께 이렇게 찬양하고 같이 예배를 드리게 돼서 더욱 얼마나 감사한지 말이죠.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렇게 정말 감격적인 감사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고, 그리고 바로 여러분들의 헌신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감사해요. Thank you. Thank you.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의 박수를 우리 함께 같이 올려드립시다.
우리는 설립주일이 되면 결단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형제교회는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교회가 아니라 매년 매년 어떻게 복음의 진보를 가져왔는가, 매년 어떻게 구원의 역사를 일으켰는가를 기록하는 교회가 되자. 우리는 이것을 형제행전이라고 합니다. 형제교회를 통해서 행하신 성령의 역사를 기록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형제행전 오십삼 장을 마감하고 형제행전 오십사 장을 시작하는 날이에요. 형제행전 오십삼 장도 너무 좋았지만, 너무 좋았지만 이수연 선교사님 가정을 말레이시아로 파송하며 시작하는 형제행전 오십사 장은 더 좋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네. 우리 형제교회 비전이 무엇입니까? 우리 형제교회 비전이 무엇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실현되는 예수 공동체. 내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천국이 우리 안에 경험되어지고, 그래서 하나님 나라 그 천국을 보여주고 그 하나님 나라 천국을 확장해 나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우리는 이 비전을 이루기 위하여 어떻게 한다? 우리의 사명 선언문이죠. 우리 같이 고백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형제교회는 첫째, 가정이 세워지는 공동체, 둘째, 신앙이 성숙되는 공동체, 셋째, 성령이 역사하는 공동체, 넷째, 선교에 동참하는 공동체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실현되는 예수 공동체를 이룬다. 오늘은 Heart and Soul 시리즈 마지막 다섯 번째 시간으로 선교에 동참하는 공동체에 대해 나누는데, 우리의 마음과 Heart and Soul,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을 다해서 선교에 동참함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실현되는 형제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누구입니까? 교회는 누구입니까? 교회는 무엇인가에서 누구인가로 사고의 전환이 일어나야 돼요. 이 사고의 전환이 일어나야 돼요. 교회는 누구인가? 교회는 에클레시아예요. 에클레시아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는 사람을 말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는 그 회중, 그 공동체가 바로 에클레시아 교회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장소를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우리 예수님은 건물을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장소와 건물은 에클레시아 교회를 위하여 필요한 것이죠. 사람이 교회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교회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를 다니지 마십시오. 교회를 다니지 마세요. 교회가 되십시오. 교회가 되십시오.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건강한 교회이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임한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살아가는 교회이어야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통치를 따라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감으로, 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지 세상 사람들에게 궁금증을 유발시켜서 우리 안에 있는 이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증거함으로 구원받는 자가 날마다 더해지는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가. 이것이 교회예요. 자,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을 교회로 부르시고 교회로 세우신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선교입니다. 교회의 디엔에이는 선교예요. 교회는 선교 공동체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영광을 온 열방에 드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하박국 선지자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마치, 마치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하나님 마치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온 세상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그날이 곧 오게 되기를 원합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에 보면 사도 요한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모든 나라와 민족과 백성과 언어가 그 누구도 셀 수 없는 수많은 무리들이, 그 누구도 카운트할 수 없는 수많은 무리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온 힘을 다해 큰 소리로 구원은 오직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습니다라고 구원의 하나님을 경배하게 되는 그날이 곧 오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사명이요, 교회의 사명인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교회인 나는 누구다? 교회인 나는 누구다? 나는 선교사라고 하는 거예요. 나는 I am이라는 거예요. I am. I'm a missionary. 나는 선교사다. 여러분, 이 패러다임 shift, 이 사고니, 이 사고의 전환이 이십일 세기에는 이 사고의 전환이 우리에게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살리기 위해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아 오신 것처럼 우리 또한 이 세상을 살리기 위해 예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선교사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 모두가 선교사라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아멘입니까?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인사하세요. 선교사님 반갑습니다. 한번 인사하세요. 선교사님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저희 교회 로비에서 나갈 때 우리가 함께 우리 한 공동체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하나님의 주신 그 은혜와 사랑으로 서로 돌아보고 격려하고 사랑을 나누고, 그리고 이 교회 이제 로비에서 이 정문으로 나갈 때 그 붙여놓은 저 문구가 있는 거예요. 뭐예요? You are entering the mission field. You are entering the mission. 당신은 이제 선교사로 들어가고 있는, 선교지로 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선교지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내가 가정으로 돌아가면 가정이 나의 선교지인 것이고, 내가 학교로 가면 학교가 나의 선교지인 것이고, 내가 일터로 가면 일터가 나의 선교지인 것이고, 하나님께서 해외로 가라 하시면 그곳에 선교사로 가는 거예요. 복음이 전해지지 않는 곳에 선교사를 파송하고 선교사로 가고, 사랑하는 여러분, 가십시오. 고! 가십시오. 가십시오. 네. 이 사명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맡기신 가장 영광스러운 일이고 내게 주어진 가장 큰 특권인 거예요. 저는 이 시대에 우리 교회가 더욱 선교에 대한 열정으로 타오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전 세계가 암울해져가는 이때에, 전 세계가 점점 더 흑암으로 가득해져가는 이때에 이 세상을 구원하고자 더욱 적극적으로 선교에 동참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해요. 이를 위해서 첫째, I am으로 살아갑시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분명한 우리의 정체성, I am으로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둘째, 나라와 민족을 품고 기도하는 무릎 선교사로 살아갑시다. 나라와 민족을 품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그 나라와 민족이 돌아오기를, 그곳에 예배 공동체가 세워지기를 여러분 기도하는 무릎 선교사로 살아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셋째, 보내는 선교사로 살아갑시다. 보내는 선교사로. 기도로, 물질로, 그리고 격려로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또 헌신한 그분들을 보내는 거예요. 자, 그리고 넷째는 뭐겠어요? 가는 선교사로 살아갑시다. 가는 선교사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교회예요. 이것이 교회예요. 저는 지난달 유럽의 종교개혁지를 탐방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가운데 모라비안 공동체가 살고 있는 독일의 헤른후트라고 하는 마을을 방문했고, 그곳에서 그 모라비안 공동체의 역사를 들으면서, 그들의 스토리를 들으면서 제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그들을 통해서 주님이 말씀하신 바로 그 교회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았어요.
이 모라비아는 십팔 세기 체코의 모라비아 지역에 살고 있던 개신교 신도들이었어요. 그들은 카톨릭 교회의 이 부패한 제도를 거부함으로써 박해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천칠백이십이 년 구십 명의 신도들이 카톨릭 교회의 탄압을 피해서 체코 산맥을 넘어 종교개혁의 나라 독일의 헤른후트라고 하는 마을로 피난하고 그곳에 정착하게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에 헌신합니다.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웃을 서로 사랑하는데 정말 헌신적으로 서로를 사랑합니다. 그들은 I am으로 살아가요. I am으로. 그리고 성령의 역사가 이 땅 가운데 펼쳐질 수 있도록 기도에, 오로지 기도에 힘썼어요. 이들의 문서에 따르면 천칠백이십칠 년부터 기도 모임을 갖기를 시작을 했어요. 기도 모임을, 그러한 모임을 구성하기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두 사람이 짝을 지어서 한 팀이 되어서 한 시간씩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릴레이 기도를 했습니다. 두 사람이 짝이 되어서 한 팀이 되어서 한 시간씩, 한 시간씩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릴레이 기도를 한 거예요. 이들은 자신들의 조국과 신앙 때문에 핍박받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기도를 합니다. 놀라운 것은요, 이 기도가 백이십 년 이상 지속되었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네. 두 명씩 짝을 지어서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백이십 년 지속되었다. 그리고 그들은 세계 선교의 비전을 봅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세계 선교의 비전을 봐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선교 중심적인 삶을 살기로 헌신을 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이십칠 년부터 이제 선교사를 파송하기 시작하는데, 선교사를 파송할 때 제비 뽑기를 통해서 선교사를 파송해요. 왜냐하면 선교사로 자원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제비 뽑기로 기도하고 제비 뽑아서 그래서 파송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어떤 이는 아프리카에서 잡혀온 그 노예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일부러 일부러 자기 스스로가 노예로 팔려가 그들 속에 살면서 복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기도를 시작한 때부터 이 작은 공동체가 이십 년 동안 파송했던 선교사 숫자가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지난 이백 년 동안 모든 개신교회가 파송한 선교사 수보다 더 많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그 이백 년 동안 모든 개신교회가 파송한 선교사 숫자보다 이 작은 공동체가 이십 년 동안 파송한 선교사 숫자가 더 많다는 거예요.
천구백이십칠 년, 천칠백이십칠 년부터 천구백삼십 년까지 약 이백 년 동안 무려 이 작은 공동체가 삼천 명의 선교사를 파송을 해요. 그 당시 여러분, 그들의 기도운동과 이 복음에 대한 열정이 교회의 선교의 불을 지폈어요. 저는 모든 교회들 가운데 이렇게 선교의 불길이 타오르는 부흥이 일어나기를 갈망합니다. 저는 모든 교회들이 모라비안과 같이 복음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선교 중심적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원해요. 우리 형제 공동체가 이 모라비안 공동체를 닮아서 이 복음에 대한 열정, 복음에 대한 열정으로 뜨거워지고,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의 삶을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거예요. 이 일을 위해 형제교회를 세우시고 부흥케 하신 거예요. 세상 모든 민족의 구원을 향하여 나아가는 교회, 아직도 구원받지 않은 자가 그 아는 한 영혼이 남아있다고 한다면 그를 위해 모든 것을 쏟아부을 수 있는 예수 공동체. 왜? 복음은 모든 인류를 위한 기쁜 소식이에요. 여러분, 이보다 더 기쁜 소식은 없어요. 복음보다 더 기쁜 소식은 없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선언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여러분의 영혼이 죄에서 자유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질병과 우울함과 모든 어두움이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진정한 평강과 기쁨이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구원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쳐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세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생명이요, 우리의 구원자이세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이 good news, 이 놀라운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열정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달려갑니다. 그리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오늘 말씀이 약속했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사명을 이룰 때까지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지키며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디에 있든 어디로 부르시든 두려워하지 말고 갑시다. 두려워하지 말고 갑시다. 사랑으로 섬기십시다. 축복하며 삽시다. 복음을 전합시다. 제자 삼는 일에 온 열정을 쏟아 부읍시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실현되는 예수 공동체를 이룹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비전이야말로 땀을 흘릴 만한 가치가 있지 않습니까? 이 비전이야말로 내 생명을, 여러분, 내 생명을 드릴 가치가 있지 않습니까?
저는 우리 오십삼 주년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감격의 예배를 드리는 우리 형제교회가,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비전에 재헌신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비전을 가진 자는 이 땅에서 가장 위대한 삶을 살아가는 선교사입니다. 선교사입니다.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 보시길 바랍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시고, 자, 왼쪽 가슴에 우리의 오른손을 얹고 함께 이 고백을 하나님께 드리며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저를 따라 우리 하나님 앞에 고백해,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선교사입니다. Yes, I am. 나는 선교사입니다. Yes, I am. 나는 선교사입니다. Yes, I am. 우리 이 고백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기도로 여러분 이 비전에 선교사로서 이 비전에 함께하고 이 비전, 내게 주신 이 비전을 향해 살겠습니다라고 그렇게 결단하며 고백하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해요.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얼마 남지 않은 내 인생, 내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연약한 나, 주님이 부르시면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는데 하나님, 이 가장 영광스러운 삶, 선교사로서 세상을 축복하고 세상을 구원하는 일에 주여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 형제의 공동체를 그렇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그토록 원하시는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주를 예배하게 되는 역사, 거룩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 역사, 하나님 이 일에 내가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사용되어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같이 통성으로 우리 기도하며 우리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섭니다. Yes, I am. 하나님, 나는 선교사입니다. 나는 선교사입니다. 우리는 선교사입니다. 하나님이 복음에 대한 열정과 하나님 선교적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삶에 하나님 헌신하고 주여 하나님 쓰임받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디에 있든 어디로 부르시든 하나님 내가 있는 곳이 선교지.
그래서 아이엠으로 살아가고 복음을 듣지 못한 곳에 하나님 선교사를 파송하고 선교사로 가고, 하나님 바로 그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다움을 하나님 회복하는 하나님 우리의 오늘 결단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형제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확장해 나가는 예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그렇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 주님, 찬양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나라가 우리 마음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바로 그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을 구원하며 세상을 축복하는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